중국의 한 스키장에서 남성 강사가 여성 손님을 안고 슬로프 아래까지 내려오는 이른바 공주님 안기 생일 패키지를 선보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지난 오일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이 여성은 중국의 한 스키 리조트에서 특별한 생일 이벤트를 즐긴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했습니다. 영상에서는 남성 강사가 여성을 품에 안고 슬로프를 내려오는 모습과 꽃다발과 케이크로 생일을 축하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. 이 여성은 생일 패키지에 오천 위안, 우리 돈 약 백삼만 원을 지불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리조트 측은 해당 서비스가 공식 프로그램인 캐리스키라며 스키를 못하는 고객도 눈 위에서 속도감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상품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요금은 강사 일 인 기준 시간당 삼백 위안, 우리 돈 약 육만 이천 원으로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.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지역 관광과 겨울 스포츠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는 평가와 함께 안전사고가 발생하면 어쩌나 밀접한 신체 접촉 논란이 있을 수 있다는 비판도 이어졌습니다.